노후에 은퇴하고 돈 쓰고 후회하는 것, 이 주제로 한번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좌우가 바뀌었어요.
네.
<laughs> 어색하네요. <laughs> 여러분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 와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은데.
아, 요번에 와서도 인사 나눈 팀이 한 다섯 팀은 됐어요.
네.
공빠티비 보고 여기 힐리언스 선마을에 왔다. 근데 너무 좋다고 칭찬들을 많이 하시네요.
네. 음. 힐리언스 선마을입니다.
네.
저희가 저녁 먹고 멋진 식당 앞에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산속인데 이런 인프라를 갖춘다는 게
진짜 엄청나죠. 이렇게 해놓았다는 것 자체가 너무 고맙고, 우리가 이걸 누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행운이다.
음. 저희가 이월부터 왔거든요.
네.
이월에 한번 오고 오월, 유월인가? 그쯤 한번 오고 지금 이제 팔월에 왔는데 점점 사람이 많아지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laughs> 아주 희소식이죠.
음.
시청자 여러분들이 저희는 오공칠공이라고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가 거의 뭐 한 구십 퍼센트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많으시기 때문에. 네. 네.
노후에 은퇴하고 돈 쓰고 후회하는 것, 이 주제로 한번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laughs> 네.
첫 번째 생각나시는 게 뭐가 있을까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전원주택이죠.
<clears throat> 음.
네.
아, 진짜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laughs>
네, 저희 남동생이 전원주택을 지금 두 번째 지어가지고 살고 있는데, 첫 번째 충청도권에 전원주택을 큰 걸 가지고 있다가 팔 때 굉장히 애를 먹었잖아요.
네. 그렇죠.
파는 게 기적이야.
기적이죠. 팔린 것만 해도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또 마침 그걸 좋아하는 분이 사셔서 그 땅을 이용을 해서 새로 또 신축을 하셨더라고요.
어. 예. 계셔서. 예. 네. 음.
잘 된 거죠, 그게.
<clears throat> 잘 된 거죠. 그렇지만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해놓고 사실 후회하는 경우가 요즘 너무 많고, 이제는 많이들 아세요.
네.
그래서 전원주택 살 땐 좋았지만 팔 때도 문제고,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제 한겨울 나시면서 후회가 시작이 되는 거죠.
네. 네. 저희가 와 있는 이런 홍천 힐리언스 선마을처럼 이런 곳이 공유 하우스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렇죠.
우리가 일 년에 며칠만 돈 내고 쓰면 되잖아요.
<clears throat> 음.
여기 와서 제가 본 직원들만 해도 수십 명인데, 이 많은 직원들이 집들을 가꾸느라 애쓰잖아요.
이게 다 만약에 내 집이다 그러면 정말 행복하겠다, 처음에 이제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막 비바람이 불고 막 이러니까 아, 얼마나 걱정이 될까. 이게 내 집이면 아, 진짜 마음이 편하기만 할까?
음.
비가 오는데 저거 다 언제 말리지? 저 곰팡이 끼지 않을까? 막 하나부터 열까지가 다 걱정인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건 정말 공유주택으로 해서 우리가 이렇게 서로 나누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모르겠다.
네. 네.
저희가 이걸 별장으로 이렇게 삼아가지고 가끔씩 놀러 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음. 음. 이런 별장 한 서너 군데만 해놓으면 진짜 일 년 열두 달 지루하지 않죠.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전원주택 대신에 좋은 곳들 별장 삼아서 함께 나눠 쓰는 게 좋겠다.
음.
은퇴자가 돈 쓰고 후회하는 거 가장 첫 번째 전원주택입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바로 캠핑카입니다.
그 저희도 살려고 했잖아요, 사실은.
<laughs>
한번 어떻게 구입을 해볼까? 공부를 또 한참 했거든요.
네. 캠핑카의 장점도 많고요.
음.
그에 따른 단점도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결론이 그거죠. 캠핑카를 사려고 하다가 캠핑카도 빌려서 쓰자.
우리가 사놓고 과연 몇 번이나 쓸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좀 심란한 거예요.
음. 유지 관리, 주차하기 힘들고 저는 스트레스를 감당하기가 힘들 것 같아서 우리가 은퇴하고 한두 달 빌리든지 뭐 며칠 빌리든지 그런 식으로 이용을 하고, 저희는 지금도 공유 카를 많이 이용하잖아요.
네. 음. 음. 그렇죠. 쏘카.
쏘카, 그린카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만 이용해도 정말 편리하죠.
네. 음.
나이 들수록 직접 운전하는 것보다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서 거기에서 어, 쏘카를 빌려서 이동하는 게 훨씬 편하죠.
음. 네. 처음에 어려운 줄 알고 저희도 좀 망설였었는데 해보니까 의외로 쉬워요.
예.
네, 그리고 또 할인 쿠폰이 가끔 날라와요.
<laughs> 자주 오죠.
<laughs> 그래서 아주 깨소금으로 네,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희가 서울시니어스 고창 타고 갈 때 거의 두 번 중 한 번은 정읍역까지 기차로 케이티엑스로 간 다음 정읍역 주차장에 쏘카가 있거든요.
음. 케이티엑스로 가서 음.
그 렌트카를 해서 이동을 하고 즐긴 다음에 정읍역에 와서 파킹하고 반납한 다음에 기차 타고 오면 한숨 푹 자면 되잖아요.
반납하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 캠핑카보다는 공유 자동차를 이용을 하시고 캠핑카도 필요할 때 렌트해서 쓰자.
음. 아, 요즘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엄청나게 많이 렌트 하실 것 같습니다.
이게 렌트하는 게. 음. 네. 그러면 세 번째 후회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세 번째는 우리 공마님이 저한테 여러 번 말씀하셨던 나의 드림 하우스. 우리가 은퇴하고 나서 평상시에 나는 아 이런 집에서 살아봐야 되겠다.
근데 네.
이건 좀 전원주택하고는 약간 다른 개념이라서 제가 따로 뽑았습니다.
다른 개념이죠. 음. 네.
도시에 있더라도 내 집을 이렇게 꾸며봐야 되겠다.
음.
내가 설계해서 꾸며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실제로 실행을 하신 분들이 있어요.
있죠. 저도 버킷리스트에 이렇게 썼었거든요.
네.
나만의 집, 큰 집이 아니라, 그리고 또 전원주택도 아니고 뭔가 타운하우스의 조그만 버전? 나한테 딱 알맞게 어떤 안과 밖을 이렇게 예쁘게 해가지고 잘 꾸며놓으면 너무 행복하지 않을까. 막연한 생각이죠. 이제 그런 걸 좀 가지고 있었어요.
네.
막상 공부를 시작해보고 그거로 인해서 이제 뭐 인테리어 공부도 하고 또 집 짓는 공부도 하고 전원주택 공부도 하고 해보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죠.
음. <laughs> 많은 분들이 내 지금 현재를 생각을 하고 나의 꿈을 이루시는데 노후가 참 길거든요.
음. 음.
그리고 칠십 대 후반 되면 건강하게 움직일 때랑 내 몸의 상태가 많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마음도 많이 바뀌어요.
예.
그리고 지금 생각은 여행을 많이 다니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한 곳에 꼭 머무르는 것보다 여기저기 살아보고 싶은 생각이 또 많아졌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나의 버킷리스트도 나이에 따라서 변하는 거예요.
네.
근데 만약에 그걸 실행을 했다. 그러면 이제 한참 늙는 거죠. 집 하나 지면 늙는 거 아시죠?
어.
확 늙는데요.
<laughs> 예를 들면 오억 가지고 집을 지려고 시작을 했는데 기본 한 팔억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맞아요. 예.
일단은 내 노후 자금을 거기에 다 써야 된다는 거, 다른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돈들을 집 짓는 데 다 써버린다는 거, 거기에서 후회를 하시고, 그 다음은 살아보니까 실제는 내가 젊을 때 꿈꾸던 그런 드림하우스가 노후의 집으로는 불편하다, 그런 면에 있어서 후회한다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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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음. 이제 안 지으려고요.
<laughs> 네, 다행이네요. <laughs> 네 번째.
네. 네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 네 번째는 고급 자동차입니다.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아, 이제는 내 차는 마지막 차야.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은퇴하면서 정말 좋은 차를 살려고 한답니다. 근데 실제로 사고 나서는 나중에 괜히 샀어. 차는 살 때와 팔 때 두 번만 좋다고 합니다.
음. 차를 나의 어떤 상황과 분수?
네.
그거보다 사실 굉장히 좋은 차를 사고 싶잖아요. 근데 살 때 이유가 많아요.
그렇죠. <laughs>
다른 것도 아니고 이거는 나의 어떤 생명과 직결된 건데 좋은 걸 사야 된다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여태 열심히 달려왔는데 이 정도도 못 사나?
네. 네.
이 정도는 내가 보상으로 사줘야 된다 나한테 막 이런 생각도 들고, 꼭 사야만 되는 이유들이 열거가 돼요.
네.
그런데 막상 그렇게 해서 사기도 해봤어요.
네. <laughs>
사기도 해봤는데 내가 약간 부담을 가지면서 산 차는 타면서 두 달만 좋아.
내 몸에 맞지 않은 옷. <laughs>
<laughs> 정말 실감해봤어요. 딱 두 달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서는 생각보다 조금 부담스러운 그런 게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다시는 좀 그렇게 하지 말자 그런 생각도 해본 적이 있어요.
특히 은퇴하신 분들은 실제로 차를 운행을 잘 안 하십니다. 그리고 은퇴하고 나서 많이 하시는 게 여행이거든요.
음, 네.
여행도 내 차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못 가본 곳을 가잖아요.
음, 네.
그래서 차가 우리 주차장에 그냥 묶여 있는 경우가 많고, 좀 더 나이가 들면 차를 타고 내가 운전해서 다니는 것보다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이동한 다음에 쏘카를 통해서 이동하는 게 훨씬 편하고 여행의 즐거움이 더 배가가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갈수록 운행하지 않는 차를 보면서 후회한다고 하십니다.
<laughs> 저희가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중고로 샀잖아요.
네. 그렇죠.
중고로 사가지고 몇 년 안 된, 한 이, 삼 년 된 중고차를 사가지고 지금 굉장히 재미있게 타고 있는데 되게 후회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주 꼬습죠. 네. 음. 거의 한 반값에 샀잖아요. 저희는 산 목적이 저희가 실버타운 취재를 하러 많이 다닐 계획이어서 저희가 에스유브이를 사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승용차를 타고 가다 저희가 사고 나서 폐차시켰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 뒤로는 에스유브이를 사야 되겠다 이 생각을 했고, 제가 찾은 가장 중요한 그 기준 중에 하나가 뒷좌석을 전부 눕혀서 누워서 갈 수 있는 차, 그 기준으로 골랐거든요.
네. 음. 어, 근데 그런 차는 처음 타봤잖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운전하는 거 별로 둘 다 안 좋아하는데 운전하고 가다가 저희는 뭐 한 사십 분씩 되면 교대해서 바꾸잖아요.
음.
잠깐 쉬는데 그때마다 평상시에는 뒤에서 그냥 조금 자던가 뭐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백팔십 도로 피고 딱 누워서 가니까 한 삼십 분을 잤는데도 굉장히 피곤이 확 풀리는 거예요.
네.
나 이거 완전 비즈니스석을 타고 가는 것 같은데.
<laughs>
그래서 정말 후회도 없고 좋은 것 같아요.
네.
다섯 번째는 뭘까요? 음.
다섯 번째는 성인이 된 자녀한테도 계속 지원하다가 나중에 이제 후회하는 거죠.
노후 자금이 부족해진 거죠.
음.
이 다 컸는데 교육비뿐만 아니라 나중에 유학 가는 비용, 그 다음에 결혼, 결혼 자금까지 다 지원해주고, 나중에 집 산다고 주택 자금까지 지원해주고, 네, 한도 끝도 없습니다.
결혼 비용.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음.
그러게 하고 나서 내가 돈이 흘러 넘친다. 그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음.
그런데 내 노후 자금은 생각하지 않고 성인 자녀에게 이렇게 무차별적인 지원을 한다. 그런 분들이 후회를 정말 합니다.
우리는 좀 이해가 안 되지 않아요?
음.
대학 자금도 대출해주고 너희들 힘으로 하라는 판인데 성인이 된 자녀한테도 계속해서 지원을 해준다.
네. 네.
근데 이게 국내나 국외나 요즘은 그 캥거루족들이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문제예요.
네. 그러니까 그런 통계가 있잖아요.
음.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이 되면은 지원을 안 하거든요.
음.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
음.
근데 이 성인 자녀 대학 자금을 지원하는 나라는 한국과 일본, 이 동양 국가들의 독특한 특색이고요. 그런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결혼 자금은 또 지원 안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결혼 자금도 지원해요.
애기까지 봐주잖아요.
육아 지원? 육아, <laughs> 육아금 지원?
<laughs> 그러니까 이게 좀 문제다.
음.
실제로 그러고 행복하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이분들이 나중에 후회하게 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돈 줄 때는 행복하죠.
음.
내가 나누니까. 그렇지만 내 노후자금 생각 안 하고 이렇게 하다가 후회하게 되는 거죠.
그럼 여섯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투자를 잘못해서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음.
특히 수익형 부동산 투자한 것을 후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수익형 부동산이라는 게 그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대표적으로 그 상가.
상가 좋은 곳들이 텅텅 비어 있잖아요. 그래서 상가 투자해서 노후자금에 발 묶이는 분들이 많고, 내 돈만 가지고 투자하면 상관없는데 대출 받아가지고 투자를 하잖아요.
음. 또 대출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대출금에 관리비에 이거 내느라 고생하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닙니다.
음.
특히 노후자금으로 그 상가 월세 따박따박 받아서 생활하시려고 했던 분들 중에서 곤란을 겪는 분들이 무지하게 많죠.
상가 투자 원래 잘못하면 상가집 된다 했어요.
네, 얼마 전에 유행했던 것이 분양형 호텔이거든요.
음.
이것도 좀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은 뭐 생활형 숙박시설 이런 것들도 그렇고, 오피스텔을 그냥 내가 들어가서 살려고 하면 상관없는데 투자 목적으로 대출 받아가지고 오피스텔을 투자한 경우, 이런 경우에 후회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오피스텔. 음.
그래서 여섯 번째, 수익형 부동산 투자한 금액이 노후에 돈 쓰고 정말 후회한다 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은 뭐니 뭐니 해도 창업이죠.
음.
창업하고 후회하신 분들이 내가 이 창업만 안 했으면 정말 몇 억 벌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을 제가 여러 번 봤거든요.
아.
어, 노후에는 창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지분 지지 지족이잖아요. 분수를 알고 그칠 줄 알고 만족할 줄 알아야 된다. 노후에 그동안 열심히 산 것을 그냥 만족하고 감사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젊은 사람들도 창업해가지고 쉽지 않은데 이 시대의 트렌드를 따라가기 힘든 우리 은퇴하신 분들이 창업을 해서 이겨낸다?
음. 그렇죠. 음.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창업에서 성공 확률이 뭐 이십 퍼센트도 안 된다고 하는데 시니어 은퇴하신 분들은 창업에서 성공하기가 더 어렵죠.
네.
이 실제로 창업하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은퇴하고 돈 쓰고 후회하는 것 일곱 번째로 창업 자금을 드렸습니다.
지금 저희가 얘기하다 보니까 비도 내리고 이제 많이 어두워지고 있어요.
네.
진짜 너무 멋있네요.
음. 동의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많이 동의하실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좀 있을 것 같고, 네, 이거 말고도 또 나이 들어서 돈 쓰고 후회한 것들이 또 뭐가 있는지, 네, 여러분들 아시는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홍천 힐리언스 선마을 저희 별장에서 영상 찍었습니다.
네.
<laughs>
어떤 분이 어, 저번에 그 영상 나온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오셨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네.
네, 저희는 별장으로 딱 찍었기 때문에 저희가 한 분기에 한 번씩은 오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저희처럼, 어, 이런 홍천 힐리언스 선마을이라든지 한 서너 군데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숲체원 또 알려드렸잖아요.
네. 횡성 숲체원.
네. 네, 거기도 저희 별장이잖아요.
그럼요.
네, 그래서 저렴한 곳과 보통 정도 되는 곳, 뭐 약간 비싼 곳 이렇게 다 구색을 갖춰서 별장을 한, 한 네다섯 개 만들어 놓으면 아주 삶이 풍요로워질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 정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기 힐리언스 선마을에서도 가끔 만나면 반갑게 인사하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제 얼굴이 이제 점점 어두워져서 안 보이기 시작하네요.
네, 이제 퇴장해야 돼요.
<laughs> 오늘 또 저희 공빠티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진짜 깜깜해져서 이제 못해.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오케이, 할 수 있어.
회전하는 방향 반대편에서. 지금 뭐 하는 중이신가요?
공빠티비 도마를 만들고 있습니다.